아내는 절 구타한 후에 아무 일 없었다는 듯 다정하고 상냥한 그야말로 천상 여자로 다시 돌아왔습니다. 지옥과 천국을 오가며 사는 기분이었죠. 아내는 그야말로 지킬 앤 하이드 그 자체였습니다. 더 이상 참기 싫었습니다.
그럼.
우리 이혼해.
그래, 맞는 거나.
아직 화 안 풀렸어?
이건 화가 풀리고 말고의 문제가 아니잖아.
그럼.
나 진짜 5년 동안 많이 참았거든? 근데 더 이상은 안 되겠어. 우리 그만 살자.
나 상담 받을게.
뭐?
나도 내가 문제인 거 알아. 당신은 믿을지 모르겠지만 나 고치려고 노력도 많이 해.
노력을 해? 당신이?
근데 잘 안 되더라고. 나 상담 받을게. 상담 받아서 고쳐볼게.
갑작스레 꺼낸 상담 얘기에 뭔가 희망이 보이는 듯 했습니다. 아내가 이렇게 노력을 해준다니 저도 한 번 더 참아보기로 했습니다. 상담은 저도 함께 받았습니다. 그리고 저는 이 상담을 통해 놀라운 사실을 알게 됐습니다.
가정사가 있나 봐.
옛날로 돌아가서 과거에 무슨 일이 있었는지.
뭐야, 1,000원짜리 왜 들고 다녀? 야, 너 진짜 이거밖에 없어? 너 이거 뒤져가지고 돈 나오면은 너 1,000원에 한 대씩이다?
아내는 소위 일진 출신이었습니다.
아내분이 어렸을 때부터 학폭 가해자였던 거네요.
아, 그렇고.
Thank you.
부모님 이혼 후에 잠시 방황을 했었다는 아내는 성인이 되면서는 마음을 다시 잡고 취직도 하고 착실하게 살아왔다고 했습니다. 그러다 저를 만났고 결혼 이후 폭력성이 다시 살아났다는 아내. 아내는 지난 시간을 후회하며 자신의 손버릇을 꼭 고치겠다고 상담사와 약속을 했습니다.
근데 지금 그 서로 문제 겪는 부부 가운데 아주 건전하게도 부부 상담소에 가는 경우도 있잖아요.
예, 예.
근데 이 사연의 경우에는 아내가 먼저 상담소에 가자고 이야기를 꺼냈다는 점에서 어떻게 보면 약간 긍정적으로 볼 수도 있거든요.
맞아.
그렇죠? 이혼하겠다고 찾아온 부부 중에 실제로 상담소에서 대화하고 중재하는 과정을 거치면 이혼하지 않고 다시 화해하는 경우가 많이 있습니까?
많다고까지 할 수는 없지만 그래도 심심치 않게 볼 수가 있어요. 보통 이혼 소송을 걸면 이혼 사건은 조정 전치주의라고 해서 조정기일을 먼저 잡아서 양 당사자 얘기를 들어보고 중간에 합의점이 있는지를 좀 검토를 해보는 시간을 갖거든요. 근데 그때 부부 상담이라는 걸 신청을 할 수 있고 재판부에서 부부 상담을 한번 받아보라고 권유를 해서 양 당사자가 받는 경우들이 꽤 있어요. 그러면 거기서 부부 상담을 하다가 이혼을 건 쪽에서 이혼 소송을 취하하고 마무리를 하는 경우들이 생각보다 꽤 있어요.
효과가 있네요.
저는 한 번 싫어지면 이게 회복이 되는 게 진짜 어렵던데.
맞아요.
근데 그래서 그 부부상 실제로 그런 경우가 있습니까, 전변?
제가 겪은 사례 중에서는 이제 자녀가 있으시다 보니까 그래도 부부 상담도 양쪽이 원했을 때 보통 진행이 되고 한쪽이 강력하게 거부를 해서 상담도 싫다, 그냥 이혼하겠다 이렇게 된 경우는 사실 의지가 없기 때문에 진행이 되지 않고요. 대화를 해보고 생각을 해보겠다 하시는 분들 중에는 이렇게 자녀도 같이 부부 상담을 받으면서 이렇게 치유되시는 사건도 있고요. 오히려 이제 변호사를 찾아오기 전에 요즘 부부 상담 센터가 굉장히 잘 돼 있다 보니까 본인들이 먼저 해결을 해보겠다고 하시다가 이제 상담도 안 되겠다 해서 오시는 분들도 계십니다.
그래도 이제 상담을 좀 한두 번 받아도 되는 건 아니죠?
그렇습니다. 오히려 상담은 장기간 좀 전문가를 통해서 거치면서 본인에 대해서 사실 잘 알지 못해서 갈등이 발생하는 경우가 굉장히 많으시더라고요. 실제로 본인이 무슨 문제가 있고 배우자가 어떤 부분을 좀 고쳤으면 좋겠다, 그걸 객관화하는 것 자체를 회피하시고 피하시는데 그 과정을 통해서 오히려 자신에 대해서 알게 되고 배우자에게 한 번 더 개선하겠다는 이제 내용을 하시면서 화해를 하시는 경우가 제일 이상적인 그런 케이스 같습니다.
근데 그것도 싫을 수 있을 것 같아요. 아, 상담이고 뭐고 당장 끝내고 싶어요. 하는 전혀 의미가 안 보이는 거죠.
맞아요.
그렇잖아요. 뭐가 좋아야.
맞아.
정말 징글징글한데 무슨 상담이에요.
그렇죠. 이 상담을 받으려고 의지가 있는 분들은 그래도 일말에 그게 이제 남아있는 상황인
맞습니다.
그쵸, 그쵸.
거죠. 그죠?